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대여를 시작해요. 주민자치의 모범 사례로 전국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관광명소로는 해발 오백팔십 미터의 대궐산과 성태산이 있으며 굽이굽이 지천을
고추, 양봉이 있으며 최근에는 쌈채소, 참깨, 양파를 많이 심어 농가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와 농촌체험마을인 화산리 꽃매마을과 지천리 까치네 마을은
닮으로 무궁한 발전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비봉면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병복 체육회장, 면민의 안녕과 행복을 빌고
천구백육십
함으로써 자유를 사랑하고 평화를 즐기는 정서를 기리기 위해 시월 일일을 군민의 날로 정한다. 인증제, 적정 가격 보장제 등을 통해 청양 농 여러분, 군민과 함께 진심과 정성을 다해
해주셨습니다. 오늘 참고적으로 명예군수님께서 오늘 행사가 국민 모두가 화합하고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양경식 명예면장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입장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니에요. 자, 육 차 하나가 정확하게 나왔다. 낙이에요, 아니에요? 낙이에요. 이게 되시 한 칸이고. 자, 그래서 자, 던져주세요. 정면은 도개, 개. 야, 이거 진짜 몰라요. 도, 도, 개. 던지고, 걸러.
개! 개가 몰라 이제 몰라.